3랜드 음? 아니구나 yes, 메카닉 한번 가볼까? 전 yes, 메카닉 가도 되나요? Order's counter. Order's counter. 여러분 저는 이번판은 올 골리앗으로 한번 갈게요 아니 우리 아까 그 닭콩님 우리 10만원 다시 한번더 감사합니다 어, 우리 고맙습니다 유튜브에서 못하는데 오너 우리 형님 전적한번 체크하고 오케이 13승 23패 이번판은 올골리앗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웃니, 굴리야. 초반에 벌찬 두 마리 정도는 그래도 뭐 이제 중간 과정으로 뽑고 방어 용도로다가 아 센터 포톤네 자, 위치 파이론의 위치를 좀 보아니, 뭔가 9시에서 지은 것 같죠? 3시였으면 어, 조금 더 우측이었을 것 같긴 한데, 자, 일단 풀어좀 한번 체크해 보자. 형, 아니, 잠깐만, 이거 좀 무리 아닌가? 형, 어, 이거 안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뭐좀 너무 빠른데? 포터가 생각보다? 끌수 있겠지? 끌것 같은데? 어, 나딱 봐도 좀 무리였다, 형. 셋시 테크에요, 형님들. 경찰 한번 레이언지 뭐 반업링인지 우리 좀 봐야 되니깐요 여러분. 여기 경찰 좀 꼼꼼하게 할게요. 아 레이언에 이러면은 뮤탈이나 뭐. 아, 상대 토스가 여기다가 포토를 깐 게, 같은 팀이 투적을 하가지고, 투적을 키우려고 이제 저렇게 했구나. 어, 뭐 나쁘지 않네. 전략이. 좋네. 전략이 나쁘지 않아. 음. 난 바로 뛰어야지. 여기 놓고, 우리는 여기서 뽑을 겁니다, 병력을. 입구가 막혀있기 때문에 굳이 본진에서 뽑을 이유가 우리는 단 1도 없어요, 여러분. 올리아즈 여기서 뽑을 겁니다. 라 라카네요 라카. 라까. 자 바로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? 아주 좋 고요. 일단 럴커를 했어야 했는데 일단 꼬였죠 이분 어잠깐깰수 있나요 얘들아 아좀 애매한데 좀 애매한데요 이러면 깰수 있나요 깨나요 깨나요 깨야 돼요 아아까깝데 이거 너무 어 너무 아깝다 깼으면 딱 완벽했는데 와 저거 100, 100 140을 당기고 못 깨네 까비 까비 너무 아깝다. 저거요. 드랍십으로. 오, 오케이, 오케이. 형, 커먼 센터로. 방어 한번 해야 될것 같아 형들 오오 나이, 요, 우리 1 1시 나이스 드랍. 자, 이거 내가 한번 맞고 갈게. 내가 못깬거 우리 1 1시은 깨버렸네. 네 음, 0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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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예, 9번. 이거는 골리아 폭드 뭐이런 걸로 느낌으로 가면 되겠다 그죠 여러분 일단 중면을 7 시가 아마 히드라가 이제 많이 나올 타이밍이라서 좀 부담스럽고 깨도 뭐 마저 깨자 최신은. s e r 가 요렇게 되면 음, 리기 한번 때려주고 이렇게 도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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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도나 5니까 지금 체력이 800. 800이면은 8드락으로, 어, 굴레 8마리는좀 빡세고. 4드랍씩 정도? 어, 깜짝이야. Go ahead, HQ. I'm going to go, sir. Go ahead, HQ. I got you back. I'm going go ahead. Destination, let's go. Buckle up. Grab yourself in, boy. Okay. Goodbye.

여기도 뭔가 폭드 하면 딱될것 같은데? 딱 이네 한번 나오면 갑시다. 여기에 일곱 마리니까 저두 마리 던지고 좀 드랍입니다.

고수고수고 go. so 수고했습니다, 여러분. 네, 우고